공항에 <clears throat> 도착해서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여기가 Evangelical Mission College 복음주의 선교대학 캠퍼스 전경입니다. 여기 앞에 그 원두막처럼 생긴 데서 밤에 학생들이 막 모여서 뜨겁게 기도를 하더라고요. 되게 좀 인상 깊었어요. 캠퍼스 예쁘죠? 예. 우리 김종수 선교사님이 학장이세요. 많은 선교일을 감당하고 계시고 찬양팀인데 정말 은혜롭게 잘하시고, 우리 초록색 유니폼 입은 분들이 우리고요. 예. 학생들이 정말 그 예배 집중력이 탁월했습니다. 학생들 찬양하는 모습, 또 김동욱 장로님 좀 <laughs> 얌전한 컷인데 사실은 손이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됐었는데 좀 이제 얌전한 걸로 <laughs> 보여드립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이 함께 그 영상 찍은 거 같이 보면서 여러분의 모두의 도움을 힘입어서 특송이 굉장히 은혜로웠어요. 그 선교사님들도 야, 이렇게 하는 교회는 처음 봤다고 그러면서 굉장히 감동적이었다라는 평가를 들었습니다. 제가 설교를 했고 김정수 선교사님이 통역을 하셨고요. 설교 이후에 특송인데 여기 신입생들 중에서 앞에서 이 까만색 치마 입은 그 여학생이 유난히 눈에 띄더라고요. 예쁘고 율동도 엄청 잘하고 전체를 이끌어가는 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눈여겨봤었는데 이 학생을 이따가 좀 소개를 하겠습니다. 심종호 장로님이 축사하셨는데 얼마나 잘하시던지 <laughs> 정말 감동적으로 축사를 잘하셨고, 우리 전성일 선교사님이 통역을 하셨는데 정말 그 통역을 고급지게 잘하더라고요. 필리핀어를 우리가 못 알아듣잖아요. 근데 와, 대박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좀 우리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예. 같이 사진을 찍었는데 이때 음식 준비팀은 열심히 또 <laughs> 주방에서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빼놓고 찍어서 죄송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 주방팀이 열심히 땀 흘려서 일하고 계셨고, 체육관에서 레크레이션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학생들이 얼마나 반응이 좋은지 어떻게 보면 좀 유치해 보는 <laughs> 또 있는 놀인데도 뭐 어린 아이처럼 기뻐하고 하니까 우리 선교팀도 더 좋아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었습니다. 시범조, 예. 진행, 우리 그래도 우리 팀 중에서 영어를 그래도 제일 <laughs> 잘하시는 우리 집사님이 해주셨고, 요 학생이 아까 이제 춤 예쁘게 췄다라고 하는 그 학생인데 이번에 1학년 들어온 신입생인데 눈에 띄더라고요. 굉장히 좀 영향력 있어 보이고 예쁘고 그리고 또 반응도 좋고 활짝활짝 웃고. 근데 알고 보니까 우리 로스 아미고스 교회가 딱 들어오고 나서 이제 거기도 이사 와서 로스 아미고스 개척 멤버가 된 거예요, 부모님이. 그리고 첫 번째 로스 아미고스 지역의 첫 번째 신학생이 된 거예요. 우리 교회, 우리 세운 교회의 그 청년입니다. 예. 그 선물 바꿔서 다들 참 좋아하는 모습이고요. 한나 자매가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 서로 같이 사진 찍겠다고 막 <laughs> 계속 막 줄을 이었어요. 막 무슨 팬 사인회 하는 것 같았어요. 막 서로 사진. 그리고 또 김강수 강사님도 얼마나 인기가 좋은지 다 들러붙어갖고 사진 찍자고 하는데 잇몸이 만개하면서 <laughs> 근데 다 거기 인기 너무 많으니까 제가 사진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좀 마음에 시기심이 제가 <laughs> 생겨갖고 <laughs> 부럽더라고요. 제 옆에는 아무도 안 오던데 우리 김강수 강사님한테는 총각인 거 어떻게 알고. <laughs> 그리고 이제 사역하고 나서 그 마티나 크리스찬 교회에 가서 그 교회가 첫 번째 들어왔을 때 교회 앞으로 이사를 와서 김정수 선교사님 평생 함께했던 정말 신실한 믿음의 동역자 가정이에요. 여기서 뭐 주방부터 식사 모든 것들을 이 가정이 잘 감당을 하는데 이 가정의 아들이 너무 잘생긴 거예요. 그래갖고 다 막 야, 꽃미남이라고 <laughs> 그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심방을 하고 또 준비해 주신 또 음식도 먹고 또 tricycle 타서 다음 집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좀 어두웠어요. 아니, 그 집 내가. 근데 참 여기도 참 귀한 성도의 가정이었습니다. 올 때는 걸어서 왔습니다. 그리고 MCC 마티나 크리스찬 교회 방문을 했고 거기서 아이들 미니 올림픽을 했는데 애들이 표정도 밝고 너무 행복해 보이고 그래서 우리도 힘이 뭐 더불어서 뭐 기쁨으로 일을 감당을 했고요. 어린아이 팀도 이렇게 진행팀도 있었지만은 이제 중고등부 다른 교실에서는 중고등부 아이들을 대상으로 또 이렇게 레크리에이션 따로 진행을 했습니다. 예, 다채롭게 진행하는 모습이고, 이거는 이게 복음 팔찌예요. 아이들한테 복음을 제시를 하는, 예, 복음의 내용을 소개를 하면서 영상을 보여주고 했는데 그 영상은 우리 그 케디아 집사님이 그 필리핀어로 더빙을 해서 아이들 보여주고 이렇게 하는 모습입니다.
뒤에 보면 이제 그 아보카도라고 하는 음료수를 파는 집인데 그 앞에 그 가게와 우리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 왠지 이 앞에서 찍으면 멋있을 것 같은 <laughs> 그 느낌이 든다고 그래서 종업원인 것처럼 이렇게 사진 찍고 우리는 다른 데를 갔습니다. 그 앞에 주인은 혹시 여기로 다 들어오나 하는 느낌으로 기대감을 갖다가 아쉬워하는 그런 표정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신학교 건물인데요. 한나자매가 예쁘게 찍었죠. 여기서 그 미니 카페를 했는데 예쁘게 테이블보 해놓고 한국에서 가지고 온 여러 가지 각종 차를 그 슈퍼커피표 그거를 이렇게 준비를 해서 대접을 했습니다. 저녁에는 우리 권지혁 장로님이 은혜롭게 기도를 해주셨고 우리 찬양팀이 또 한번 특송을 했고요. 설교 후에 같이 기도를 하는데 얼마나 우리 하늘누림교회에서 축복하면서 그 신학생들이 기도를 해주는 건데 얼마나 마음이 간절했는지 정말 성령이 충만했어요. 이때 유승우 집사님이 20년 만에 처음으로 주여 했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정말 뜨거웠어요. 이 현장을 열기를 다 담지 못하 그래서 좀 아쉽습니다. 예. 같이 단체 사진 찍었고요. 호텔에서는 매일 아침에 그 큐티를 하고 묵상을 서로 나눴어요. 그 빌립보서를 일정 분량만큼 나눴는데 이때 저에게 주신 그 감동이 있는데 이 부분은 이따 설교 시간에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그 김종성 선교사님이 이제 네 번째 교회를 개척하실 이제 부지인데 까딸루난 그란데인데 이게 이제 부지가 이제 개발이 됐는데 200평을 사셔갖고 여기다 한쪽에는 교회, 한쪽에는 목회자 훈련원을 만드실 계획이에요. 근데 이 가운데 이 공터에 닭들만 그냥 막 있어요. 그리고 뭐 주변에 사람도 없을 것 같은데 아니래요. 여기에 미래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이곳에 하나님의 교회가 들어서게 해달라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서 다들 마음 가운데 혹시 여기서 우리 비전 10일 만에 그 네 번째 교회가 세워지진 않을까라고 하는, 잘 모르지만 그런 기대와 소망 가운데 간절히 정말 눈물로 기도를 했고요. 그리고 참 김정수 선교사님이 이제 훌륭한 줄 알았지만 야 진짜 대단하다 그거를 느꼈는데, 우리가 이제 토요일 날 되게 피곤하신 일정 보내고 나서 토요일 날 여기 또 달려와서 비행기 보내고 또 이게 사역을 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 불러 모아서 전도하고 토요 성경학교를 시작을 하는 거죠. 예, 이 자리에서. 예.
좋은 선교사님과 같이 동역하는 것이 참 은혜라는 생각을 했고요. 이 앞에 여기가 전성일 선교사님이 목회하는 넘치는 교회 방문을 했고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같이 단체사진을 찍었고요. 그리고 이 앞에 또 같이 전성일 선교사님의 그 사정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같이 그거를 전성일 선교사님 본인이 얘기하지 않고 제가 아는 바를 이야기했을 때 우리 같이 다 마음 아팠거든요. 파송교회와의 그런 관계 속에서 좀 본의 아니게 좀 어려움을 겪고 계셔서 우리가 은혜를 구하면서 치유해 달라고, 그리고 우리가 또한 이분들에게 우리 전성일 선교사님, 김종수 선교사님 현장에서 보니까요, 훌륭한지는 알고 있었지만 더 훌륭하시더라고요. 정말 이분들의 귀한 우리가 믿음의 동역자가 된다는 게 우리가 영광이다. 예. 이분들의 사역에 숟가락을 얹고 같이 가는 것이 복이다. 그렇게 느껴질 정도로 참 감동과 은혜가 있었습니다. 로스 아미고스 지역에 도착을 해서 우리 진민자 권사님 옆에 왼쪽에 계신 분이 야벳이라고 하는 성도인데, 오래전에 홍수가 나서 집을 잃고 이수로 이주가 된 거예요. 그래서 마티나 크리스찬 교회로 이제 1시간씩 왕복하면서 다니다가 도저히 이제 머니까 여기서 교회를 세우게 해달라 그래서 김종수 선교사님이 대신 몇 년 동안 왔다 갔다 하면서 낮 예배 드리고 오후에는 로스아미고스 갔다가 예배 드리고 또 와서도 저녁 예배 인도하고 그거를 계속 오랫동안 하시고, 이 장소에서 예배당이 포화가 되자 되게 작아요. 우리 사진으로 봤을 때는 좀 그래도 조금 되는 줄 알았는데 하여튼 엄청 작아요. 야, 여기서 이렇게 예배를 드렸구나. 근데 이 야벳 성도가 간경화가 있어요. 그래서 복수가 차서 김종수 선교사님이 제발 건강 좀 이렇게 걸어 나와서 우리 헌당 예배 때 참석할 수 있도록 기도를 했는데 다행히 복수가 좀 줄어들어서 참석할 수 있었고, 그리고 우리가 같이 안수하며 하나님께서 치유해 달라고, 정말 이 가정을 통해서 로스 아미고스가 교회가 세워졌는데 같이 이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하는 것 건강하게 보게 해달라고 같이 마음 모아 기도를 했습니다. 그 앞집인데요. 이 앞집에도 이 가정이 이사를 와서 로스 아미고스의 신실한 동역자가 된 거예요. 이 큰 일꾼들이거든요. 그 아버지 어머니 굉장히 좀 귀하신 분이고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는데 얼마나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두 손 모으고서 하는지 정말 순수하신 분이신데, 이분이 교회를 쓸고 닦고 다 하는데 이 집 딸이 그 첫 번째 그 신학생인데, 이 한 달에 신학생 그 한 달 비용이 이게 8만 원인데, 우리가 좀 이게 같이 감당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가정 보시겠지만 한 달에 8만 원 나올 만한 집이 아닙니다. <laughs> 근데 얼마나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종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주의 종이 세워진 게, 그리고 또 보니까 리더십도 있고 사람을 끄는 매력이 있어요. 아, 훌륭한 사역자 내지 사모님이 될 거예요.
예, 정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딱 가보니까 이제 우리 교회가 위용을 <laughs> 자랑하고 딱 있는데, 다 박수 치면 얼마나 좋아하고 즐거운지 몰라요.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수고 많으셨는데 박수 한번 치시죠. 예, 고맙습니다. 예. 하늘님께 기도와 헌금으로 헌신으로 예배당이 세워졌다라고 하는 그 머릿돌이 현관 앞에 옆에 있습니다. 아이들이 밝은 표정으로 우리를 맞이해줬고요. 이렇게 레크리에이션 팀이 또 들어가서 이제 아이들 이렇게 놀아주는 시간이 있고, 노방전도 팀은 뜨거웠거든요. 근데 부채 나눠주면서 거리 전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거리 전도를 하고 저도 같이 나갔다가 아이들하고 동네 아이들하고 했는데 애들이 굉장히 좀 이렇게 되게 좀 순수하고 맑고 조금만 뭐 해도 막 좀 행복해요. 정말 너무 참 기쁘더라고요. 주방팀, 주방팀이 활동하는데 음식을 준비를 하고 있었고, 정말 뜨거운데 땀 뻘뻘 흘리면서, 이렇게 그 옆에 아궁이 보이시죠? 여기 장작 해서 이렇게 하는 거. 여기는 가스가 너무 비싸갖고 나무로 하는데 우리 홍경수 권사님이 나무로 한다니까 처음에 그 얘기 듣고 아니 설마 했는데 진짜 나무로 하네. <laughs> 너무 놀랬대요. 그러니까 그 상황은 가스나 우리 그 하기에는 너무 벅찬 거예요. 그 생활 수준이 그만큼 가난한 동네입니다. 대부분의 가정이 그렇대요. 이렇게 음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에서 레크리에이션 하는데 아이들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해하는지 우리 선교팀도 너무 즐겁게 했고, 레크리에이션 기존에 있는 로스 아미고스 아이들 대상으로 하는데 전도받아서 계속 이게 애들이 오면서 깊이 들어오지 못하고 현관문에서 이제 어느 타이밍에 우리가 들어가야 되나 하고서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이창룡 이사님이 계속 하고 애들이 이제 전도받아서 계속 오는 거예요. 너무 행복해하면서 교회로 계속 마을 사람들이 오는데, 그래서 깨달았어요. 이게 교회가 지어진다는 거는 로스 아미고스 성도들에게 축복이 마을 축제구나. 이게 굉장히 문화 공간이고 복음의 현장이면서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해요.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되게 뭐 행복해하고 축하하고 뭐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앞에서 바로 농구대가 있어서 청년들이 이렇게 농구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황금어장이에요. 예. 애들이 다 문신을 했어요. 그러니까 동네 애들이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거고, 왼쪽에 있는 우리 그 지성경 집사님 또 권지혁 장로님이 가다가 전도해갖고 데리고 왔는데, 왼쪽에 있는 그 아이가 14살인데 배가 불렀잖아요. 그러니까 아빠가 누군지 몰라요. 그런데 이런 애들이 12살, 뭐 11살, 14살 이런 애들이 임신한 애들이 이렇게 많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제대로 이제 교육을 받지 못하고 미래에 대한 설계를 못하고 꿈꾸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아이들이 여자애들은 배불러 있는 애들도 많고 남자애들은 다 온몸에 다 문신을 하고, 그래서 근데 아이들의 영혼이 맑죠. 그러니까 교회가 세워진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아, 이들에게 복음이 필요한 거고 미래가 필요한 거고 소망이 필요한 거고 꿈꾸는 거에 필요한 거예요. 얼마나 참 하나님은 이런 그림을 갖고 계셨구나 생각하는 참 마음의 은혜와 감동이 있었습니다. 커팅식을 했고 그 앞에 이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예, 이렇게 꽉 찼고, 또 교회 밖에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설교를 하고 또 강단에 또 우리 김동욱 장로님 또 같이 있었습니다. 성도들을 향해서 특송을 하고 전도의 특송, 로스아미고 전도의 특송, 로스아미고스 교회 어린이 특송, 이렇게 하고, 요거 한번 재생 한번, 그러니까 예배 열기를 네, 다시 틀어주세요. 예. 찬양 소리가 나고, 여기는 필리핀은 음악을 굉장히 크게 틀어놔요. 그러니까 하여튼 스피커를 빵빵하게 하는데 그 소리를 듣고서 멀리 사람들이 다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가 교회를 개척을 한 거지만은 이미 금방 개척교회를 벗어나겠다 싶을 정도로 장래가 있고 미래가 있고 가능성이 있는 교회예요. 정말 우리가 계속 지도하면 이 교회를 통해서 또 다른 교회들이 생겨나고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겠다라고 하는 마음의 확신이 있고, 얼마나 우리 성도님들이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이런 계획이셨구나, 이런 은혜가 있구나. 근데 이거 현장과 뜨거움을 10분의 1도 못 보여드리겠어요. 진짜 우리 간증하신 분들도 이거 어떻게 느낌을 표현하지라는 게 너무 막연할 정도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 김동욱 장로님도 맨 마지막에 선교에 여러 가지 동참하고 다니고 이렇게 봤지만은 가히 역대급이었다. <laughs> 너무 좋았고 제일 감동적이고 은혜 있고 보람 있었다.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김녹 장로님 축사가 있으셨고, 제니자 전사님이에요. 제가 tricycle은 선물을 우리가 400만 원 주고서 선물했는데 그 사진을 내가 못 찍었어요. 예. 그리고 또 제가 행사하는데 너무 성도님들이 너무 바쁘고 또 막 각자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행사를 담아낼 수가 없더라. 너무 다 할 일이 역할이 있으니까. 그래서 제니자 전사님 정말 이분 통해서 신실한 일들이 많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분이 야벳 성도님이 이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게 돼서 이제 공로패, 감사패가 증정이 됐고요. 이 식사 시간이에요. 식사 시간 아이들이 이제 줄 서서 이제 식사를 하고 있는 내용이고, 되게 감동적인 게 성도님들이 우리 앞에 딱 오는데 우리 단기팀 17명이 다 일일이 선물을 다 준비하고 감사 편지를 성도들이 다 써서 자기 가족 사진, 자기 가족 소개 해갖고 일일이 다 나눠주는 거예요. 되게 큰 감동과 은혜와 눈물이 있었어요. 아, 진짜 환대를 이렇게 받고, 우리가 대표로 받은 거죠. 예, 우리가 잘한 게 아니라 여러분이 함께 받은 겁니다. 예. 여기가 이제 그 개척 멤버인데 이 앉아 있는 그 아가씨가 그 이제 그 신학생입니다. 예, 로스아미고스 신학생. 예. 식사를 하고 있고, 이렇게 어제 한 저녁 늦게 도착을 했습니다. 잘 다녀왔습니다. 예, 감사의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